네, 안녕하세요. 산만한성입니다. 게임 녹화로는 굉장히 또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오늘 할 게임은 제 바탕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데드스페이스가 이번에 리메이크 된다고 칠월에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얘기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너무 하고 싶다. 데드스페이스 원을 오늘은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한 번씩 다 플레이 해봤어요. 근데 데드스페이스 투랑 쓰리는 자주 깼었는데 데드스페이스 원은 자주 안 했어가지고 데드스페이스 원 기억도 되살리고자 바로 갈게요. 아, 공포게임 젬병인데 그래도 해봤었으니까. 예. 아, 아, 너무 오랜만이야. 그래, 이때 니콜이 굉장히 이뻤다. 근데 <laughs> 데드스페이스 투부터는 얘가 좀 망가지더니 너무 못생겨졌어. 이게 이천팔 년도 그래픽이라니.
Sounds like you do have a lot of catching up to do.
아니 근데 이천팔 년도가 꽤 옛날인데 어떻게 이런
All right, everyone, we're here.
All this trouble over that chunk of rock.
그래픽을 할 수 있었을까.
What is that?
It's a busted array like we thought. Sounds like they're having problems with their encoder.
벌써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그런 느낌이.
You get us down there and Isaac and I can fix it. forty-eight hours max.
가지라!
What the hell? Sir, the autodoc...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What is it?
에.
We're off track. We're gonna hit the hull. Hit the blast shields! That guidance tether's damaged. Switch to manual, now!
Inside the magnetic field? Are you insane? Abort!
No! We can make it inside! Corporal, I gave you an order.
The field's too strong!
에이, 몰라 몰라 몰라요. <laughs> 어차피 삽니다, 주인공은. 그리고 무조건 이제 주인공은 절대로 죽을 수가 없는. 이 여기서 이제 처음으로 보는 아이작 얼굴.
I just saved our asses, Miss Daniels. If we had aborted at that speed and distance, we'd have smashed right into the side of the Ishimura. Now settle down, let's get to work.
엔딩까지는 절대 못 봅니다, 이 얼굴을 이제.
Corporal.
Any readings from the port booster, and we've lost comms and
안돼, 헬멧 쓰지 마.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오랜만에 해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열심히 해봐야죠. 예. 간단한 설명해드리자면은 지금 이 우주선에서 구조 요청이 와가지고 엔지니어인데 얘, 그러니까 주인공 여친이 여기에 있는데 어, 구조 요청 오고 신호가 끊겨버린 거지. 그래서 걱정돼서 자원을 했다. 이 수리 업무에 자원을 해서 여자친구도 확인하고 수리도 할 겸 일도 할 겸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기본적인 조작으로 달릴 수 있고요. 옛날 게임이라서 그런지 조작감이 너무 안 좋아요. 마우스 움직이는 것도 힘들고 진짜 옛날 게임이라기에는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
Guess the power's down everywhere.
이게 이천팔 년도 게임이 맞나. 그땐 내가 이제 점심 먹고 놀아라 해서 아빠와 나를 했던 그런 시절인데. 그러면 여기 사진기 같은 거 있죠? 여기다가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굳이 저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선 죽을 일이 없습니다. 여기서 피해 보고를 해줘야 돼요.
Seems like everyone was trying to pack.
오케이, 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문이 잠겨 있어요.
The tram system's offline. Getting around's gonna be difficult.
무슨 일이냐? 이 안에서 이벤트가 벌어진다는 거죠. 좀비같이 생겼죠? 이거. 예. 근데 여기가 열릴 거예요. 가면 됩니다. 안 맞아요. 가면 돼요, 가면 돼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어차피 안 맞아요. 그냥, 그냥 뛰면 돼. 쭉 뛰세요. 이게 엘리베이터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들어가면은 다 갑니다, 그냥. 맞죠? 위로 올라가는 거. 안녕! 여기서 튀어나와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뿅. 이제 공격 못합니다. 다쳐라라. 오케이. 소리가 너무 커. 귀 아프다. 예, 이거 제 인생 무기 플래즈마 커터. 어, 무서워. 진짜 징그럽게 잘 만들었어. 보이시죠? 입가에 막 촉수 나오고 뭐 그냥 예, 까꾸. 아, 여기 아니구나. <laughs> 보면은 얘들이 말할 때까지 못 건너갑니다. 얘 말 다 끝내야 돼. 저장 한번 합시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에 여기 봐, 뭐 지나갔죠. 근데 보면 누워있단 말이야. 아, 보면 이렇게 브라핑 까면 이렇게 맞는 거예요. 오, 여기서 까꿍 한번 합니다. 까꿍. 비키세요. 이게 감속 장비라고 뜨는데 이게 바로 stasis. 약간 뭐래, 약간 얼리, 얼려가지고 느려지게 하는 느낌이랄까. 자, 일로 갈라 하면 갑자기 불 꺼집니다. 짜잔. 그래서 이제 애들이 첫 번째로 이제 덮쳐오죠. 나올 때가 됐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애들이 계속 나오는데 잡아주면 됩니다. 해놓고 여기다가 얼린 다음에 돌아오기 전에 어거지로 잡아서 끌고 가면 돼요. 페이크 쳤던 애, 페이크 쳤던 애한테 가면은 사라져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잡아놨기 때문에. 근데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잘 기억이 안 나. 여기 가면은 나올 거예요. 나 뛰어내렸죠. 나와라. 오는 순간 터트리면은 한 방 죽어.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오죠. 처음이라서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아요. 양심이. 그래서 공략 방법은 다리 하나랑 팔 하나 자르면 무조건 죽어요. 국룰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벤치가 등장하는 건데, 이 모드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음, 많이 맞을 일이 없으니까 리그는 나중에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아이씨, 놀라라. 존나 놀랐네. 아이씨. 아, 기억이 안 난다니까. 옛날에 아무리 옛날에 했어도. 아, 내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리얼로다가. 기억하는 깜놀 포인트는 기억을 하는데 <laughs> 기억 못하는 데는 기억을 못해서. 그래서 해주면은 켄드라가 좋아 죽습니다. 켄드라 좋아 죽습니다. 여러분.
Tram arriving at flight deck station. Quarantine lifted.
All right, we're on board and heading to the bridge. Good work.
Strange. The quarantine just lifted.
Whatever was in the flight lounge must have left. That's lucky for us. Isaac, get back to the Kellion and prep it for launch. We'll find out what we can from the bridge and meet you there.
If we live that long... You're out of your league, Hammond. This is suicide. We're going to die out here.
Your lack of confidence in me is duly noted, Miss Daniels. But I have a mission to complete, and that's exactly what I am going to do, with or without you. Do we understand each other?
Just get us out of here alive.
찡찡거리죠 지금. 나 살고 싶다고. 이렇게 찡찡대. 다 해줬잖아. 너희들이 뭐 했는데. 아까 그 길을 돌아가야 합니다. <laughs> 깜짝아 씨. 여기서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나왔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다시 돌아가면 돼요 우리는. 이거 뛰세요 그냥. 무작정 뛰세요. 뭐 안 해도 됩니다. 뛰세요. 뛰어요 뛰어. 계속 뛰어 뛰어. 뛰고 여기서 이거 눌러주고. 잠깐만. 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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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한 마리 보냈어. 보내버리지. 애들 나옵니다.
Collision emergency crews
죽어라. 맞을 수가 없어. 이렇게 살아있노? 싸가지가 없어.
What the hell is happening down there? What happened to the shuttle?
상점이 딱 있다, 그죠? 무기라든가 살 수 있습니다. 바로 이제 레벨 이 보호복. 고민도 하지 마 그냥. 난 새로운 수트를 보고 싶다고. 이 찐따 아이작은 이제 잊어주세요. 더 이쁜 놈 나옵니다. 짜잔, 겁나 이뻐졌다.
이 펄스 라이플 사놓을까? 그러면 펄스 라이플이 진짜 낭만이거든. 삽시다 하나. 낭만은 못 참지. 오케이. 챕터 일 여기까지.